안녕하세요. 오늘 발표를 맡게 된 지능형 신경공학 연구실 소속 김우진입니다. 오늘 발표할 제목은 Tactile Sensation in 이이지입니다. 첫 번째 논문은 이제 저널은 Cyborg and Bionic Systems로 impact factor는 십 점 오이며 Engineering Biomedical과 Robotics 분야에서 큐원급 논문입니다. 논문 내용은 이제 엠아이와 촉각 자극 그리고 촉각 자극을 상상하는 task가 이제 뇌의 활성화가 비슷하여 이를 자세히 확인하기 위해 이이지를 사용하여 이를 확인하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intro입니다. 첫 번째 문단에서는 현재 비씨아이에서 운동 이미지인 엠아이가 많이 사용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단에서는 이 엠아이와 비슷한 tactile imagery가 이제 사용된다고 말하고 있으며 이러한 것들은 이알디, 이알에스로 decoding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문단에서는 엠아이나 이제 아까 말했던 이제 에스아이 task가 이제 감각 자극이라고 부르는 이 에스에스 task까지 해서 모두 hemisphere에서 이알디로 정량화될 수 있다고 하며 이러한 정량화는 뮤 대역이나 베타 대역에서 주로 정량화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이지를 통한 피질 수준, 피질 수준에서의 분석은 신경 역학을 구별하는 데 제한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문단, 문단에서는 그래서 에프엠알아이 연구들에서 이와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였는데 각 task에 따라 다른 영역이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후 이이지를 사용하여 이 에스아이나 엠아이 등 이, 이러한 것들에 대한 신경 상관관계를 직접적으로 연구한 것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문단에서는 이번 연구에서 이이지 source imaging 기술을 사용해서 엠아이와 에스아이 그리고 이 에스에스 과제의 차이점을 이제 연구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dataset으로 총 열한 명의 피험자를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하였으며 이때 사용된 촉각 자극은 이 손목의 등 쪽에 자극되었으며 자극의 세기는 일 점 사 지였는데 이건 압력의 세기 정도를 나타내며 이 자극의 자극은 이 백칠십오 캐리어 주파수로 변조된 이십칠 헤르츠의 사인파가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자극, 이 자극 주파수가 사용된 이유는 이 Pacinian 소체라고 하는 이 미세한 질감의 차이를 느끼는 이 소체는 백 헤르츠 이상에서 크게 활성화되고 마이너스 소체라고 하는 이 촉감, 거칠기, 미끄럼 등을 감지하는 소체는 이 이십에서 오십 헤르츠에서 더욱 활성화되기 때문에 이러한 자극 주파수를 혼합하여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패러다임입니다. 패러다임으로 아래와 그림과 같이 세 개의 블록으로 진행되었는데 한 개의 블록에 이 팔십 개의 trial이 존재하며 양손 각각 이 사십 trial씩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손을 랜덤으로 정해졌다고 합니다. 순서는 여기 정해진 것, 여기 순서처럼 A, B, C 순서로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먼저 엠아이 task에 대해 설명드리면 피험자는 이 초 동안 고정 십자가를 쳐다보았으며 영 초에서 일 점 오 초 동안 이 왼쪽 또는 오른쪽에 빨간 십자가를 표시하였다고 합니다. 이때 십자가의 방향에 따라 왼손 혹은 오른손을 쥐는 상상을 오 초 동안 진행하였고 이후 일 점 오 초 동안 휴식 후에 새로운 trial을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이 에스에스와 이 에스아이도 똑같았는데 다른 점은 이제 엠아이는 손을 쥐었다가 피는 것을 상상했다면은 에스에스 task는 이 아까 말했던 이 손등에다가 이전에 말했던 액추, actuator로 자극을 이제 인가하였고 이 에스아이 task는 이 위치에 자극이 인가되었다고 상상하는 task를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때 사용된 이이지로 이 BioSemi의 ABC Position 시스템을 사용한 백이십팔 채널에서 측정되었으며 sampling rate는 오백십이 헤르츠였습니다. 이후 칠에서 오십 헤르츠의 bandpass filtering과 씨에이알이 진행되었으며 이오지나 이엠지를 제거하기 위해 아이씨에이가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잔여 노이즈를 제거하기 위해 threshold를 진행하였고 이후 이제 뇌 활성화 영역을 확인하기 위해 sLORETA를 사용하여 이 EEG source imaging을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총 일곱 개 대역으로 이알디, 이알에스 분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이알디, 이알에스를 모르는 분이 있을까봐 이제 간단히 설명하면 뇌가 활성화되면 이 주파수 파워가 감소하게 되는데 이 task를 할 때 이 task를 할 때의 파워인 에이티에다가 이 baseline을 할 때인 에이비를 뺐을 때 이제 음수이면은 이 baseline에서 더 큰 거니까 뇌가 desynchronization 돼가지고 이 이알디가 되는 것이고 이 task를 할 때 이 값이 커지면은 이 synchronization이 된 것이기에 이알에스라고 말합니다. 다음으로 결과입니다. 이 그림은 이제 왼쪽은 알파 원, 오른쪽은 알파 투 대역의 그림으로 위는 이 왼손, 아래는 오른손일 때의 이 이알디, 이알에스 결과입니다. 이 베타 리듬의 경우에는 이 유의미한 차이를 보이지 않았다고 하여 이후 결과에서는 거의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이 A 그림을 확인해 보았을 때 이제 촉감을 상상하는 이 에스아이 task와 실제 촉감 자극하는 에스에스의 경우 왼쪽보다는 이 오른쪽에서 더욱 활성화되는 것을 보였는데 엠아이 경우에는 양쪽에서 모두 활성화를 보였다고 합니다. 알파 투에서는 모두 오른쪽에 활성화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경향, 경향은 오른손에서도 같았는데 이제 그림 C를 보면 알파 원 대역에서 이 엠아이는 양측의 활성화를 보였고 이 알파 투에서는 왼쪽에서의 더 많은 활성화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알파 원, 투에서의 최대값은 각각 이 팔십육과 칠십사 퍼센트 정도였다고 합니다. 다음 결과는 이제 에스아이와 다른 task를 비교한 brain map이며 유의미한 부분만 색깔을 변화시켰다고 합니다. 엠아이와 에스아이 비교에서는 알파 일, 이에서 모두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지만 이 에스에스와 에스아이 비교에서는 이 유의미한 차이를 거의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제 영역별 통계 결과를 확인하면은 이 알파 원에서는 중간 및 상부 전두엽, 이 central 영역, 그리고 우측 하부 및 중간 측두엽과 insular cortex라고 부르는 이제 뇌 안쪽 부분에서 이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경향이 이제 알파 원과 알파 투에서 모두 이제 확인되었는데 특히 이 우측 하부 및 중간 측두엽과 insular cortex는 이 모두 알파 원과 알파 투에서 모두 유의미한 차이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러한 경향은 이 에스에스와 에스아이 비교에서는 확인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다음 결과는 이제 오른손 결과로 이 중간 및 중간 및 이 상하부 전두엽과 우측 전면 및 하, 하부 측두엽, 좌측 상부 두정엽에서 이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전 결과와 마찬가지로 이걸, 이러한 결과는 엠아이와 에스아이 결과에서만 보였고 이 에스에스와 에스아이 비교에서는 유의미한 차이를 거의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 감마에서의 뇌 활동의 변화로 위의 그림은 이 왼손에서의 감마투 대역의 비교이며 아래 그림은 오른손에서의 감마원 대역을 나타냅니다. 여기서는, 여기서는 이제 각 task의 비교를 비교하지 않고 이 비교에 대한 비교를 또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이 왼손 그림인 A와 B를 확인하면은 그림 A와 비교해서 그림 B는 이 왼쪽 전두엽과 이 후두엽 부분에서 차이를 보였다고 하며 오른손에서는 이와 달리 이 오른쪽 이 central부터 이 뒤쪽 central과 이 후두엽 부분에서 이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전 알파와 달리 이 엠아이와 이 에스아이 비교에서도 이, 이 유의미한 영역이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이 결과는 이게 끝으로 이제 사실 이 task를 비교해서 이 활성화 정도만을 확인한 논문이라 따로 논의할 게 없었는데 이러한 이제 영역이 왜 활성화되는지를 좀 나타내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없었던 게 아쉬웠고, 이 task 비교의 영역별 차이를 확인했는데 왜 이러한 synchro나 이 desynchronize가 발생했는지 좀 설명이 있었는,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자세한 설명이 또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이러한 이 촉감 관련한 논문이 거의 없었는데 이후에 이러한 촉감 관련 연구를 하면서 좀 참고할 수 있을 것 같아 고르게 되었습니다. 다음 논문은 이 촉각 지각을 이알피로 확인하는 논문으로 거칠기나 여러 가지 특징을 분류하는 논문이며 impact factor는 일 점 육이고 큐투급 논문인데 이 촉각 관련한 논문이 많지 않아 큐투급 논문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인트로입니다. 첫 번째 문단에서는 이 촉각에 대해 설명하며 현재 주관적으로 평가는 어렵기에 여러 가지 기계적 특성을 사용하여 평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문단에서는 이러한 기계적 특성으로 이 손가락 사이의 모든 상호작용을 반영하기는 어려워 여러 많은 연구들에서 피부와 섬유 사이의 마찰과 진동 신호를 사용하여 이 섬유의 기계적 특성과 연관지어서 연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문단에서는 이이지를 사용해서 이알피를 측정하는 것은 섬유의 촉각적 탐색을 하는데 유용할 것이라 말하고 있으며 근본적인 신경 과정을 이해하는 것은 그래도 아직까지 어렵다고 합니다. 네 번째 문단에서는 이제 이이지를 사용한 분석 방법은 이 촉각에 좋다고 말하고 있으며 마지막 문단에서는 이제 연구에서 이알피 신호를 사용해서 촉각 지각 동안 뇌신경 생리학적 반응을 확인한다고 하며 이 에스브이엠을 사용하여 이알피 특징을 이제 사용 에스브이엠의 이알피 특징을 사용하여 이 분류를 진행하여 확인해 보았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실험에 사용된 섬유에 대한 내용으로 이 논문에서는 이 섬유는 아래와 같이 세 개가 타겟으로 사용되었고 이 non-target, non-target 하나가 있었다고 하며 타겟 샘플은 아래와 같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 섬유들은 이 구조와 혼방 함량을 나타내는 것들과 이 아래 web heft density라고 하는 이제 간단히 일정 범위 내에 가로로 짜여진 실과 이 실, 실과 이 세로로 짜여진 실의 정도를 의미하는 것, 그리고 이 거칠기 정도를 나타내는 알에이, 그 아래는 이 섬유의 두께 정도를 의미하며 이제 일반적으로 얇을수록 부드러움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제 그 아래는 이제 섬유가 옷감에 얼마나 튀어나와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로 이제 까슬까슬함을 나타내며 마지막으로 이제 간단히 섬유가 휘어지기 시작하는 힘을 나타내는 지표로 이 오른쪽 아래와 같은 공식을 사용해서 계산되었다고 하는데, 이는 이 섬유의 탄성 계수와 이 반지름 그리고 돌출된 섬유 길이 등등을 써서 이제 계산하여 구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이제 패러다임으로 EEG 측정을 위한 테스트 장비, 장치를 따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 움직으로, 움직임으로 인한 영향을 피하기 위해 수동적인 방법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는 이 손가락이 아닌 팔뚝으로, 팔뚝에서 이 촉감이 전해졌다고 하며 총 두 개의 세션이 진행되었는데 한 세션은 총 삼백 trial로 각 이제 fabric당 이 백 개의 trial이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실험은 이제 간단히 위아래 이 조, 조, 위아래로 이제 조정하는 이 조절해서 이 일정한 압력을 유지할 수 있게 했으며 이 팔에 닿았을 때 이 좌우로 사 도씩 움직여서 이 촉감을 느끼게 했다고 합니다. 이때 target과 non-target이 주어질 확률은 각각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험자들은 이제 타겟 샘플이 닿았을 경우 이 마우스 버튼을 클릭받도록 하여 이 집중도를 좀 높였다고 합니다. 이이지는 이 서른두 개 채널을 사용하였지만 이 두정엽이 촉각 감각과 크게 연관이 있다고 하여 이 오른쪽 그림의 이 일곱 개의 채널만을 사용하여 분석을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이이지는 이 sampling rate가 이 천 헤르츠였으며 일에서 사십 헤르츠의 bandpass filtering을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이후, 이후 이 baseline collection이 진행되었으며 이 피이백과 피삼백을 계산하기 위해 ERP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비선형 분석인 이 알큐에이를 분, 알큐에이 분석을 진행하였는데 간단히 이 신호의 패턴이 규칙적인지 불규칙적인지를 나타내는 mean diagonal line length인 이 L값과 신호의 지속적인 이 지속 시간을 나타내는 tripping time인 이 티티를 계산하였다고 합니다. 이후 이러한 촉과, 촉감별 이 분류를 진행하기 위해 에스브이엠을 사용하여 분류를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첫 번째 결과는 이제 시간에 따른 각 섬유별 photomap인데 간단히 두정엽에서 모두 이 활성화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이러한 이 경향은 이전 연구 결과와 일치하며 이 섬유 삼으로 갈수록 이러한 활성화가 더 강해지는 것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 결과는 이전에 선택된 일곱 개의 채널에서의 평균 이알피를 나타낸 결과로 이전 결과와 일치하는데 이 삼 번 fabric일 때 가장 피삼백이 높았고 이후, 이후 이 amplitude 값이 계속해서 낮아지는 것을 할 수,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 각 fabric별 이 피이백과 피삼백에서의 latency와 amplitude를 나타내며 옆에 있는 영어는 이 같으면은 이, 이 섬유끼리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다는 것이고 이 다른 영어가 있으면은 이 유의미한 차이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때 세 번째 섬유에서 가장 빠르고 큰 변화를 일으켰는데 이걸 이전 섬유 특징과 연관시켜서 확인해 보면 먼저 이 삼 번 fabric과 같은 wrap, wrap weft가 낮고 이 거칠기가 크고 섬유 직경이 큰 표면 구조가 더 강한 촉각 자극을 유발하며 이 주의력을 이 유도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 이 촉각 지각 메커니즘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 먼저 피부에서의 감각 수용체에서 신경신호인 이 action potential이 나오면 이것이 이 구심성 신경으로 전달되며 이 척수와 뇌간을 거쳐 이 체성 감각 피질로 전달되어서 최종적으로 이 촉각 자극이 감각으로 인식되는데, 이때 이 표면 거칠기가 클수록 wrap weft가 감소할수록 이 피부가 더 깊이 눌리게 되며 이 피부가 변형되어 마찰력과 진동 등이 증가하며 피부의 섬유 돌기에 강한 촉각 자극을 전달하게 된다고 합니다. 또한 이 섬유가 휘기 시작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critical buckling force와 이 섬유의 크기가 클수록 이 접촉 스트레스가 증가하여 이 피부가 따끔거리는 느낌을 증가시키기에 이러한 요인들이 겹쳐 강한 자극을 유발하게 되며 이 피질의 신경 활동이 증가해서 이 피삼백과 피이백의 진폭을 증가시키고 latency를 짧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다음 결과는 wavelet 결과로 모든 대역에서 유의미한 차이를 확인하지 못하였는데, 여기서 델타가 큰 것이 이전 촉감 관련 연구에서 이 델타 파워가 이 촉감과 관련이 있다는 선행 연구와 일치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다른 논의는 없었는데 아마 촉감의 복잡한 이 신경 메커니즘을 단순히 주파수 대역만으로 확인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어 따로 논의가, 논의를 하지 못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음 결과는 이전에 말했던 이 신호의 패턴이 규칙적인지 불규칙적인지를 나타내는 L값과 신호의 이 지속 시간을 나타내는 tipping time이 티티를 나타내는 결과로 이 영에서 이 사백 헤르츠에서 이 강한 파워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는 촉각, 촉감 감각이 EEG 시스템에 강한 변동을 일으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하며, 아래에 제시된 표에 따르면은 이전에 나왔던 섬유의 규칙과 이러한 L과 티티가 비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에스브이엠으로 분류를 진행하였을 때의 결과로 이 각각의 단일 특징만을 사용했을 때는 정확도가 이 굉장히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 단일 특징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 아래와 같이 이 복합적인 특징들을 사용했을 때 이 정확도가 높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 모든 특징들을 전부 다 사용했을 때 가장 높은 정확도인 칠십이 퍼센트의 정확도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논문에서 아쉬웠던 점은 이 baseline collection을 진행했으면은 이제 어디를 얼마큼 썼는지, 패러다임은 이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등등이 많이 부족했고 결과는 많은데 이에 대한 구체적인 해석이 없어, 어, 해석이 또 없었습니다. 또한 왜 이런 것들을 진행했는지, 이 왜 분류를 진행했는지, 왜 이런 주파수 관점을 봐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거의 없다시피 해서 좀 많이 아쉬웠는데, 그래도 이 촉감과 이 뇌파와 관련된 연구들이 많지 않은데 이렇게 섬유를 만질 때 나타나는 뇌파의 변화를 이 다양한 관점으로 확인하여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이후에 연구를 진행할 때 그래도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해서 하면은 좀 좋을 것이라고 생각되, 생각되어 이 논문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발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